안녕하세요. 다양한 문화 이야기를 전하는 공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페인 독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왜 스페인 독감이라 부를까요? 1914년에 시작되어 1918년에 끝난 1차 세계대전은 병사 940만 명, 민간인 1900만 명 이상이 사망한 인류 최대 참사 중의 하나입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나던 해에 유럽에 빠르게 확산된 스페인 독감은 전쟁보다 더 많은 피해를 불러온 전염병이었습니다. 통계에 따라 다르지만 2,500만 명에서 5천만 명이 스페인 독감으로 생명을 잃었습니다. 스페인 독감이라 불리는 인플루엔자는 1차 세계대전 중인 1918년 3월 미국 시카고에 있는 미군 병영에서 발생하였습니다. 독감 인플루엔자는 전선으로 이송된 병사들을 따라 1918년 4월에는 프랑스, 스페인으로 전해졌고 6월에는 영국으로 건너갔습니다. 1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이르러 많은 국가들이 전쟁에 참전하면서 전선을 따라 인플루엔자가 급속하게 주변 지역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1918년 11월에는 전 유럽은 물론 전 세계로 퍼져 인류의 절반 정도가 스페인 독감에 감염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시작되어 유럽 전체로 퍼진 인플루엔자를 왜 스페인 독감이라 부를까요? 이는 1차 세계대전 전시 상태의 각국 언론 보도 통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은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러시아의 연합국과 독일, 오스트리아, 오스만 제국의 동맹국으로 나뉘어 싸운 전쟁이었습니다. 미국, 영국, 독일 등의 참전국들은 언론 보도가 통제되어 독감 문제를 자세히 다루지 않았습니다. 스페인은 중립국으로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으며 이 질병의 피해 상황을 상세하게 보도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스페인에 이 질병이 만연했다고 오해하게 되었고 질병에 나라 이름을 붙여 스페인 독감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스페인 독감 환자의 절반 이상이 20에서 40대 정도의 젊은 연령층으로 밀집된 군영 속에서 퍼지는 속도가 매우 빨랐습니다. 군인 환자들이 일반인이 가득한 열차를 이용하여 후방으로 이송되고 부상자가 가득 찬 병원에 입원하면서 스페인 독감이 전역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환자가 격리되지 않은 채 관리되면서 병원의 의사와 간호사 등의 의료진에서 스페인 독감으로 인한 많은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확산된 스페인 독감은 전쟁에 필요한 젊은 계층에 큰 타격을 주었고, 이는 여러 국가들이 전쟁 종식을 서두르게 만들었습니다. 스페인 독감은 일본을 통해 한반도에까지 퍼졌으며 이를 무오년 독감이라 불렀습니다. 당시 조선 총독부 기록에 따르면 한반도에서 스페인 독감으로 740만 명이 감염되어 14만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키스로 유명한 화가 구스타프 클림트, 천재화가 에곤 실러 등이 스페인 독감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특히 에곤 실러는 임신한 아내가 스페인 독감에 걸리자 이를 돌보다가 병을 얻었고 아내가 죽은 지 3일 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2014년 미국 연구진은 당시 알래스카에 묻힌 환자 시신에서 독감 바이러스 RNA를 추출, 분석하여 스페인 독감균이 조류독감 H1N1 인플루엔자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병사들이 머물던 캠프에서 기르던 식용조류에서 스페인 독감이 발병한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1차 세계대전보다 더 많은 희생을 불러온 스페인 독감은 의료체계가 허술한 인도와 중국에서 특히 많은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스페인 독감 이후 많은 나라에서 감염자의 격리 치료와 독감 예방접종이 실시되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보다 알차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다양한 문화 이야기의 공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